사데교회를 향한 주님의 계시의 말씀입니다. 이 사데성은 티모르 산맥 중턱에 사백오십 미터 고지에 자리하고 있어서 또 이 성의 사방이 절벽으로 둘러싸여 있었기 때문에 사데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은 남쪽 좁은 절벽 사이로 꼬불꼬불하게 나 있는 길 하나밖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정학적으로 이 난공불락의 요새를 이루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렇지만 그런 사데도 두 번씩이나 점령당한 적이 있는데, 한 번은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에게, 또 한 번은 로마 제국의 안티오쿠스 대제에게 정복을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 번 다 전쟁을 해서 이렇게 진 것이 아니라 방심하고 있다가 불의에 기습을 당하여서 정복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되었느냐? 사데, 즉 사르디스는 주전 육백 년경부터 인류 최초로 금은 주화를 만들어 사용했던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사데성 앞으로 흐르는 파크톨로스강에서 많은 사금과 은이 채취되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전 오백사십구 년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이 리디아를 정복하기 위해서 쳐들어왔던 것인데, 이미 말씀드린 이 사데성이 워낙 그 난공불락의 요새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질 못하고 그냥 성을 포위한 채 군사들로 망만 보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길 두 주쯤 지나 어느 날 성을 지키던 군사 하나 실수로 투구를 남쪽 절벽 밑으로 떨어뜨렸는데 어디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한참 있다가 이 성으로 나와서 투구를 주워들고 다시 성 안으로 유유히 사라져 가는 것입니다. 그걸 보고서 이 고레스 왕이 깨달은 것이지요. 어딘지는 모르지만 이 사데성에는 바위 틈 사이로 아무도 모르는 비밀 통로가 나 있는 것이로구나. 그래서 군인들을 시켜서 그 통로를 찾게 했고, 결국 한 군사가 한밤중 그 통로를 따라 성 안으로 들어가 성문을 열어줌으로써 이 공격을 감행해서 사데성을 점령해버렸던 것인데, 정작 이 사데성의 군사들은 성의 몰락이 임박한 그 순간까지도 난공불락의 요새라는 이 입지 조건만 믿고서 보초병 하나 세워놓지 않고 모두 다 태연자야 잠을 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사데성 교회를 향해서 주님이 오늘 말씀하세요. 사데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비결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이 말씀 가운데서 이 살았다 하는 이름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성경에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니지요. 그 이름으로 불리는 그 존재의 정체성이고 명성이고 평판입니다. 사데교회는 실제로 죽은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로부터는 저 교회는 정말 살아있는 교회다라고 하는 이 평판과 명성을 얻게 한 어떤 것들을 그 안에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날로 친다면 우리는 어떤 교회를 보고 살았다고 말합니까? 잘 지어진 웅장한 건물이 있고 그 교회 안으로 다른 교회가 쫓아올 수 없을 만큼의 많은 교인들이 모여들고 있을 때, 제자 훈련이 잘 이루어지고 있고 교회 내에서 교제, 선교, 봉사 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을 때, 웅장한 찬양대가 있고 예배가 화려하고 다른 세대를 위해 다음 세대를 위한 이 교육 프로그램들이 잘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그 교회를 보고 누구나 살아있는 교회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그것이 진짜 살아있음의 증거가 아니라 살았다는 이름만 갖게 하는 요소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뭘까요? 본문, 주님은 본문 이 절에서 내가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슨 뜻이에요? 행위가 없었다는 말씀이 아니라 행위가 있었어요. 행위가 있었는데 그 행위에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이 온전한 것이라고 하는 말을 헬라어로 플레로라는 단어를 쓰는데 채우다, 충만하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직역을 한다면 내 행위들을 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채워진 것으로 내가 발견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뭐예요? 그들에게 행위가 있었는데 그 행위를 채우고 있어야 할 것, 그래서 그 행위를 생명 있게 만드는 것, 살아있게 만드는 것, 뭡니까? 믿음이지요? 혹은 진실이고 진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그런 본질적인 요소들이 우리 신앙의 행위에 채워져 있어야 그 행위를 살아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렇지만 이 사데교회는 그들이 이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지만 실제로 죽었다는 평가를 받은 이유가 이런 본질적인 요소들이 채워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평가를 받고 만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금방 잎만 무성했던 그 무화과 나무를 생각이 되게 되었습니다. 물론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기록이 약간 다르지만 그때는 주님의 이 지상사역 마지막 주간이었습니다. 마태의 복음에서는 주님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그날 성전을 청결케 하셨고 다음날 다시 성으로 들어가시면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만나 저주하신 것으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마가의 기록에서는 첫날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셨다가 날이 저물었기 때문에 그냥 성전 안에 상황을 한번 휘 둘러보고 물러나오셔서 베다니로 가셨다가 다음날 베다니에서 나오시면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만나 먼저 저주하신 다음 성전으로 올라가 성전을 청결케 하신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마가의 기록이 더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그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 열매가 없었던 이유입니다. 마태 사도는 그 일에 대해 별다른 설명을 붙이고 있지 않지만 마가는 그때가 무화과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나무에 열매가 없었다고 기록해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그 나무에 열매가 없다는 사실로 인해서 그 나무를 저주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사건인가 하는 것입니다. 왜 무화과의 때가 아닌데 그 나무에서 무화과 열매를 찾으시고, 그러나 그 나무에 열매가 없는 그 사실을 인해서 그 나무를 저주하셨느냐? 무화과의 때가 아닌데 무화과의 열매가 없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 아니겠느냐. 물론 어떤 분은 그 일에 대해서 제철 이전의 첫 열매인 파괴와 제철 과일인 태나를 가지고 어, 설명을 합니다. 즉 무화과 나무에는 열매가 두 번, 네, 세 번 정도 열린다는 거예요. 이 무교절, 유월절 즈음에 계절이 아닌데 아주 작은 열매가 거기에 맺힌다. 이걸 파괴라고 그러는데, 이 파괴라는 이 열매를 다 따버려야 나중에 제철 과일인 태어나가 아주 크고 아름답게 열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파괴라는 열매가 맺히지 않으면 태나도 열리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찾으신 그때는 이 파괴가 열릴 때였거든요. 근데 아무리 찾으셔도 이 계절 전 과일 파괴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나무는 제철이 돼도 태나를 열리지 못한다. 그래서 이 나무를 저주하셔서 뿌리부터 말라지게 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건은 그런 의미의 사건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이 사건은 계시적인 사건입니다. 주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그 시대의 유대인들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게 뭐냐? 이미 말씀드린 그 일이에요.
주님은 오늘날로 하면 이 종려주일의 군중들의 환호 속에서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해 들어가셨는데, 그러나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셔서 그 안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이미 다 살펴보셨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성전 본래 어떤 곳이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만나 은혜를 베푸시는 곳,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며 기도하는 집이어야 되잖아요. 예루살렘 성전 당연히 그와 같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가득 차 있었어야 했고, 예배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야 했고, 자기들 죄를 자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그런 사람들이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 오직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도마꾸는 사람들, 그들이 파는 짐승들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거룩하게 지켜짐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야 했던 예루살렘 성전이 짐승들의 울음소리와 오물 냄새, 그 짐승을 두고 흥정하는 사람들의 고함소리, 도마꾸는 사람들의 시끄러운 소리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시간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상황만 지켜보시는 그냥 물러나오셔서 베다니로 와서 하룻밤을 지내시지요. 그리고 오늘 그 성전을 정비하려고 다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시는 것입니다. 그 전에 그런 거룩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린 성전은 어떻게 될 것이고, 성전을 그렇게 만든 사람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을 통해서 시청각적으로 아주 정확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 건물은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탐욕에 사로잡힌 제사장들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 인해 강도의 소굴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주 칠십 년 로마 장군 티투스에 의해서 실제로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그 한 날 동안 예루살렘 성전만 그렇게 무너졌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성에 운집해 있던 유대인 백만 명 이상이 학살을 당했었다고 그럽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후로 이스라엘은 무려 이천 년 동안이나 지구상에서 나라 없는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뭐예요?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지만 실상은 죽은 교회의 최후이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의 최후의 것인 것입니다. 문제는 예루살렘 성이나 무화과 나무가 아니라 우리 자신이 될 것입니다. 오늘 나는 어떻고 우리 교회는 어떻느냐? 나에게는, 우리에게는 정말 주님께서 찾으신 그 열매가 있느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입고 있는 옷이 나인 것은 아닙니다. 입고 있는 옷이 화려하고 멋지다 해서 내가 그런 사람인 건 아니에요. 주님은 이파리의 무성한 것에 속지 않으십니다. 살았느냐 죽었느냐 하는 것은 생명의 문제입니다. 그 안에 정말 생명이 있느냐, 생명이 없는데 행위가 있을 수 있느냐. 영적인 일에는 생명이 없이도 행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냥 습관적, 의무적, 외식적으로 하고 있다면 예배도 드립니다. 기도도 드립니다. 헌금, 봉사, 선교 다 합니다. 그런데 그 하는 것이 목사이기 때문에, 장로, 집사, 권사이기 때문에 그냥 하는 것뿐이라면 그 안에 생명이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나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없이 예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만남도 경험하지 못하고 예배를 통해서 거룩하게 되거나 영광스럽게 되지도 못합니다. 그러면 그런 신앙생활은 행위로는 뭔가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죽어있는 신앙생활인 것이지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행위는 하나하나가 다 살아있어야 합니다. 예배가 살아있어야 하고 기도와 헌신, 봉사가 살아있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하고 그 예배를 통해서 감격을 느껴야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과 깊은 만남과 교제를 경험하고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들을 때마다 마음이 뜨거워져야 합니다. 찬양을 들을 때마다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차고 넘쳐야 합니다. 헌금을 드릴 때마다 드릴 수 있음이 감사가 되어야 하고 더 드리지 못함이 안타까움과 죄송함이 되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이 그 자체로 내 행복이고 힘이고 능력이어야 합니다. 어떻게 해야 그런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느냐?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신앙의 생명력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로부터 옵니다. 바로 성령과 말씀입니다. 주님이 사데교회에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 자신을 나타내시는 이유가 그것 때문입니다. 주님이 왜 그 모습으로 사데교회에 자신을 나타내셨느냐? 살았다는 이름만 있고 세상 죽어버린 그 교회를 다시 살려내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건 교회의 모습이 아니었거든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위선으로 가득 찬 사데교회의 모습이 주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역겨우셨겠습니까? 주님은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의 외식에 대해서도 심히 역겨워하셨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회칠한 무덤, 독사의 새끼라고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눈먼 지도자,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도 책망하셨습니다. 주님은 사데교회의 실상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 안에는 교회다움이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로 자신을 나타내셨고 본문의 말씀을 사데교회를 향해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곱 영이 뭡니까? 완전하시고 충만하신 성령을 의미하지요. 일곱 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하기 위해 일곱 교회에 파송하시는 주의 사자들입니다. 주님은 사데교회를 향해서 자신을 그런 분으로 계시하셨습니다. 뭐예요? 그렇게 죽어있는 교회, 형식만 남아있는 교회, 죽어있는 성도들이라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완전하신 주의 성령과 주의 사자들을 파송하셔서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심으로 그들을 다시 살려내려 하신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세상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진심이고 사랑인 것입니다. 주님이 포기하시는 교회나 성도는 결코 없습니다. 살았다는 이름만 있고 실제로는 죽어버린 교회나 성도라 할지라도 주님은 계속해서 자신의 완전하신 성령을 보내시고 주의 사자들 보내셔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주님은 사데교회에 어떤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 절 말씀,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신앙생활의 형식은 있지만 그 안에 정말 채워져 있어야 할 그 신앙생활을 생명 있게 할 모든 것들이 다 채워져 있지 않아 이미 죽어버린, 화석화되어 버린, 그래서 영적인 능력도 기쁨도 소망도 모두 잃은 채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에 죽어있는 교회와 성도를 향해서도 주님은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하나님 앞에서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하나도 찾지 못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여기서 이 일깨어라고 하는 단어는 그레고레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으라라는 뜻입니다. 주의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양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는 분명히 교훈하는 부분도 있지만 책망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는 우리를 책망하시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책망하시는 말씀을 받으면서 회개해야 하는데 입으로만 잘못했습니다 라고 말한 것이 회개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이 회개는 내가 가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은 계속 가도 괜찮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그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그 세 가지입니다. 주신 말씀과 받은 은혜를 계속해서 기억해내는 것이고, 받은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고, 그 말씀에서 벗어난 삶과 행위에 대해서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또 완전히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내 영혼이 살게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삼 절 하반절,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아주 엄중한 경고입니다. 설교 첫물에 말씀드린 사데성 함락 이야기가 생각나는 말씀입니다. 그 난공불락의 요새였던 사데성이 왜 그렇게 힘 한번 써보지 못하고 고레스 왕에 함락당하고 말았느냐? 오히려 그 입지 조건이 너무 좋았기 때문입니다. 환경이 너무나 좋았기 때문입니다. 너무 견고한 요새를 이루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성은 누구도 함락시킬 수 없어라고 생각하면서 마음을 놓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 불의 공격을 받고 함락당하고 말았습니다. 그와 똑같이 오늘 주님도 말씀하십니다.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내게 이르는지 내가 알지 못하리라. 우리 가운데 자신의 영혼을 깨끗하게 잘 지켜내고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음, 지금 당장 옆 사람 지켜보시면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까? 어, 나는 정말 옷이 깨끗한가? 그런 면에서 믿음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문제입니다. 사데교회는 살았다는 이름만 있고 실제로는 죽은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들 대부분의 옷이 다 더러워져 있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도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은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교회를 탓할 것도 환경을 탓할 것도 다른 사람을 탓할 것도 아닙니다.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내가 개인적으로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 말씀은 신앙의 승리자들에게 주신 주님의 약속입니다. 오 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흰 옷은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사람들의 예복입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팔 절, 우리가 즐거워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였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다. 뭐예요? 이기는 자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 신부로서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주님은 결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이름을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우리가 반드시 획득해야만 하는 약속입니다. 뭘까 옳고 깨끗해야 하느냐?
행실이 옳고 깨끗해야 합니다. 본문의 말씀대로 한다면 그 신앙의 행실이 의식적, 외식적, 습관적이어서는 안 되고 생명적이어야 합니다. 조지 바나가 했던 주전자 속의 개구리 이야기 많이 해드렸잖아요. 어, 주전자 속에 미지근한 물을 넣고 거기에 개구리를 담가 놓는 거예요. 그런 다음 서서히 그 온도를 높여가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이 개구리는 금방 자신이 삶아져 죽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 따뜻함에 취하여서 아주 기분 좋게 천천히 죽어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너무 편한 세상, 너무 좋은 환경 가운데 있는 오늘날의 교회들이고 오늘날의 성도들이라는 것이지요. 세상에 취해 자신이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 자체를 인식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죽습니다. 항상 자신을 일깨워 굳건하게 해야 합니다. 수석학자 윌리엄 헨드릭스는 사데교회는 매우 평온한 교회였다. 그러나 그들이 즐긴 평강은 공동묘지의 평강이었다라고 사데교회를 평가했습니다. 사데교회는 매우 평안한 교회였다. 그러나 그들의 평안은 공동묘지의 평안이었다. 좋은 교회에 속해 있다는 것만으로 내가 이미 천국 백성인 것 아닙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만 가져서는 안 되고 내 행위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믿음과 거룩과 경건, 하나님을 향한 진심을 채우는, 그래서 그것을 온전케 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실제로 살아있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천국에 들어갈 뿐 아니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신부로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We wander in
가을 햇살에 물든 섬. 보랏빛 아스타가 섬을 물들이고 화려한 맨드라미가 바람에 물결치는 가을. 산책로를 따라 걷는 순간 가을바람과 꽃향기가 어우러져 특별한 순간을 선물합니다. 구월 섬 아스타 축제, 섬 맨드라미 축제에서 가을의 모든 색을 만나세요. 천사섬 신안.
누구보다 먼저, 누구보다 빠르게 미래를 준비해온 전라남도.
교육과 삶, 여행 같은 일상은 행복으로, 미래에 한 발 더 가까이. 대한민국의 산업을 지탱하는 그 힘은 전라남도에 있습니다.